오늘의 말씀은 잠언 14장 16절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어떻게 다를까요? 어떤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마음이고 어떤 마음이 어리석은 자의 마음일까요? 잠언 14장 16절은 두 사람의 마음 상태가 어떻게 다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두려워한다는 것일까요? 두려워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야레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문장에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지혜로운 자가 두려워하는 대상은 바로 하나님인 것입니다. 떠난다는 단어로 번역된 히브리어의 뜻은 돌이키다는 의미입니다. 16절 상반절의 의미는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악에서 돌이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하기 때문에 방향을 돌이켜 악에서 떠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자의 마음입니다. 반대로 16절 하반절을 보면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자하다는 말은 매사에 신중함이 없이 경솔하게 살아가는 마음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을 선택할 때도 자기 기분과 마음에 따라서 결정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거만하고 방자한 태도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믿느니라 라는 의미는 자신만만하다, 신중함이 없다, 무모하다 라는 뜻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자신만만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에 대하여 과도하게 평가함으로 무모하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어리석은 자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먹음직스러운 선악과를 먹지 못하는 것과 같은 제한선이 분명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이것이 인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라고 불만을 갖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죄악을 저지릅니다. 어리석은 자의 삶에서 벗어나십시오. 지혜로운 자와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